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 추이가 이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이유, 이 신축 분양가가 엄청난 고농축으로 나오고 있죠. 비강남권도 은평구 같은 경우는 이십 평대가 이제 십일억까지 치솟고 있기 때문에 거의 뭐 중위 가격 수준도 천정부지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십일월, 십이월 들어서면서 이 상승세는 조금 주춤한 상황이고요. 특별히 구축 가격이 상당 부분 조정될 가능성이 높다. 십이월 그리고 내년 상반기 들어서서 이 세제 부분 개편안이 상당히 좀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서 다주택자들이 물량을 대거 쏟아낼 가능성도 높고 가격 위기감을 느끼기 때문에 투매에 나설 가능성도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라면 일단은 틈새 기회를 노리시면서 동시에 구축이 떨어지는 포인트를 좀 잘 파악을 하셔야 되겠고요. 뭐 굉장한 또 찬스가 왔죠. 동대문구 주상복합 아파트 줍줍이 떴습니다. 당첨되면 한 구억에서 십이억 사이 정도의 뭐 차익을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청량리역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가 육 년 전에 분양을 했는데 육 년 전께 지금 나왔단 말입니다. 굉장히 좀 요상하죠. 근데 이게 불법 행위 때문에 계약이 빠그러졌습니다. 근데 지금 뭐 토호제로 다 묶여 있잖아. 서울 스물다섯 개 지구가. 근데 여기는 토호제 규제를 교묘하게 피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대지 지분이, 그러니까 주거지역의 경우 육 제곱미터, 상업지역은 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면 토호제 허가 대상이 되는데, 요 밑꼭다리를 밑돌면 토호제 규제를 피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대지 지분이 주상복합은 기본적으로 아파트보다 땅을 깔고 있는 면적이 작기 때문에 토호제를 피했습니다. 겉에 껍데기는 이렇게 생겼고요. 굉장히 실제로 가보면 뭐 거의 랜드마크 기분이 날 정도로 상당히 쭉쭉 뻗어 있습니다. 일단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주상복합, 오피스텔, 상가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세대수 굉장히 많네. 천사백이십오 세대. 대지 지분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십일 점 칠 제곱미터라서 토지거래 허가제에서 예외가 된다. 그래서 이번 규제 피할 수 있는 아파트가 된다는 얘기죠. 고로 내가 거주 의무 지킬 필요 없고, 두 번째 전세를 줄 수 있는 특장점이 있어요. 전세를 줄 수 있다는 건 뭡니까? 보증금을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얘기죠.
자, 자격 조건 보시면 서울 거주하시는 분 해당되고요. 일단 거주 의무 기간이 없다. 이게 가장 크죠. 무조건 서울에 있는 아파트는 들어가 살아야 됩니다. 이 토호제의 가장 큰 특징이죠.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이 됐는데 육 년 전 분양가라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접수일은 십이월 일일입니다. 잘 좀 파악을 해보시고요. 일단 이 평형 타입이 굉장히 선호도가 높죠. 팔십사 에이와 팔십사 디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주상복합이라 아파트보다는 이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평형은 조금 작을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워낙에 주변 인프라나 상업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메리트는 충분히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가격인데 육 년 전 가격이 나왔습니다. 청량리역이면 뭐 거의 모든 서울의 교통 허브를 깔고 있는 그런 어떤 입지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요런 데서 지금 만약에 분양을 한다 치면 거의 한 팔십사 제곱 같은 경우는 십칠억, 십팔억 정도 나올 겁니다. 충분히. 거의 이십억 가까이 찍고 나오겠죠. 근데 지금 십억 선에 나왔어요. 아, 십억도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금액이다. 근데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토호제를 피했기 때문에 거주 의무도 없어서 세입자를 내가 딱 들여서 전세를 놓을 수가 있는 특장점이 있습니다. 자, 팔십사 디 타입, 요거는 나동 비 오천오백육 호에 위치해 있죠. 한 세대가 딱 나왔는데 십억 오천육백만 원. 뭐 평면도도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침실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끼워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에이 타입, 여기는 이제 두 세대가 나왔고요. 이 나동 C에 위치했습니다. 씨 오천이백일 호, 씨 육천 호 해서 공급 금액이 십억 사천 정도 되는데, 여기는 살짝 평면도가 약간 다각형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비틀려 있죠. 근데 요걸 또 동서남북으로 창이 나 있어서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일단은 뭐 여기 당첨되면 뭐 대박이니까, 무주택자라면. 그 십억이 빠지는 금액 아닙니까? 지금 여기 매물로 나와 있는 금액만 지금 이십이억인데 십억대 나왔기 때문에 맥시멈 찍어도 한 십이억 정도의 차익을 깔고 들어간다. 그러니까 그만큼 내 돈을 세이브할 수 있다는 얘기. 그러니까 로또 청약, 로또 청약 하는데 그 로또자 딱 빼고 실질적으로 아파트 가격이 좀 흔들려 버려도 어느 정도 시세 방어력은 충분히 갖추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뭐 그래도 좀 민간 분양이었기 때문에 좀 셌다. 뭐 근데 육 년 전 확장비하고 지금 확장비는 거의 뭐 삼천에서 오천까지 찍는 곳 수두룩 빽빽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육 년 전 가격이기 때문에 이십억을, 이십억 아파트에 해당되는 이 아파트를 내가 초기 자금 확 줄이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메리트 충분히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최고가를 찍었는데 십구억 오천까지 찍었죠. 매물은 이십이억까지 나와 있고요. 네이버상에 나와 있는 청량리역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의 매물 매매가 이십이억, 이십일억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매매가의 매물 현황은 대부분 집주인들이 콧대가 높아가지고 이십일억, 이십이억을 지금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여기 대지 지분이 십일 점 칠 제곱미터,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에서 예외된다. 스물다섯 개 구가 지금 토호제에 다 묶여 있어요. 촘촘하게 묶여 있습니다. 근데 정말 이건 뭐 빠져나갈 수 없는 구멍인데 육 년 전 분양했고 지금 주상복합이라는 특징이 있어서 토호제에서 빠졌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 상황에서 무슨 집 좀 나와도 시큰둥하지 않는 게 이게 토호제가 딱 묶여 있기 때문에 일단 당첨되면 들어가서 살아야 되거든. 그리고 전세는 뭐 꿈도 못 꾸고. 근데 토호제에서 딱 빠져 있기 때문에 전세 줄 수 있어요. 팔억 구천, 한 구억 정도 해당되는 그런 또 전세가 매매가, 아, 전세가 가-, 거래가 체결이 됐었고요. 여기 또 매물로 나와 있는 전세가를 보시면 팔억 오천에서 구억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러니까 충분히 이 전세 보증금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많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계약금을 십 퍼센트를 내는데 일억 오백 정도가 자금이 있으신 분이면 일단은 계약금 딱 박아놓고 중도금 내년 일월, 잔금 내년 이월까지 실행이 돼야 됩니다. 굉장히 좀 빠르게 진행이 되죠. 그죠? 그래서 한 삼 개월 상간에 세입자를 빨리 들여야만 하는 어떤 좀 바쁜 일정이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 당첨되면 그냥 뭐 십억을 일단 세이브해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이건 뭐 서울 사신다면 무주택자라면 무조건 해야죠. 근데 유주택자는 이제 안 됩니다. 줍줍을 기본적으로 못해. 유주택자니까 또, 아, 나 여기 또 잡아야지. 기본 자격이 안 돼요. 무주택자만 할 수 있는 그런 줍줍이고, 일단은 무주택자라면 충분히 관심을 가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 뭐 이것저것 다 따지면 한 삼억 정도의 자기 자본만 있으면 충분하다. 지금 뭐 이십이억 하는 아파트인데 이십억에서 이십이억 하는 아파트를 삼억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도 서울에 있는 롯데캐슬, 또 청량리역을 끼고 있어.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단지 배치도 뭐 참하게 좀 구성이 되어 있고 전형적인 뭐 주상복합 형태고, 엎어지면 코 닿을 때입니다. 청량리역이. 서울에서 뭐 이 정도 이 역 접근성을 가진 주상복합 드물죠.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거고, 지금 이 B동과 C동에서 나왔는데 팔십사 디와 팔십사 에이가 나왔어요. 이렇게 B동과 C동에 위치해 있고, 일단 여기 청량리역은 거의 교통 끝판왕입니다. 지나가는 전철 라인만 보십시오. 어마무시하지. 나중에 지티엑스까지 들어와. 그래서 일 호선, 경의중앙선, 경춘선, 수인분당선, 그리고 케이티엑스 철도역도 깔려있죠. 전국구입니다. 그리고 지티엑스 비씨까지 들어와요. 그러면 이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노선. 완전 넘버 세븐이네. 일곱 개 노선이 쫙 깔려있는 그런 여지가 있어서 여기 잡으시면 일단 부동산 조정기가 오더라도 워낙에 이 서울 이 인근에 가장 강력한 어떤 교통 입지를 가지고 있는 곳이라서 상당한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불법행위 재공급 새 세대가 나온 거고요. 전매 제한 없어요. 기본적으로 거주 의무 기간 없습니다. 근데 전매 바로 당첨되자마자 팔아버리면 양도세가 어마무시하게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넘을 거야. 요거 조심하시고요. 서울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주만 청약 가능하다는 사실. 가족 안 됩니다. 세대원 안 돼요. 자, 요런 상황에서 정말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아파트값, 요런 우회로 틈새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오늘 코스피 시장은 부동산 시장에 비해서 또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어떤 상황으로 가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코스피가 좀 많이 처져 있습니다. 개인이 빼고 있고 지금 외국인이 빼고 있는데, 어제 나스닥이 조금 그래도 보합세에서 살짝 오름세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생산자 물가지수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근데 이게 시장 전망치와 부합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피피아이가 어느 정도 뭐 급격하게 기준금리를 동결해야 되겠다라고 고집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게 나와서 확실히 인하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전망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제 나스닥이 조금 올랐는데 오늘 코스피가 조금 힘을 못 쓰는 것 같습니다. 일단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팔월보다 영 점 삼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왔지만 전망치와 부합했다라는 점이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 영 점 삼 퍼센트를 이제 밑돌았죠. 그래서 기준금리 인하할 가능성 크다. 그래서 페드워치에서 지금 내놓은 전망은 팔십사 퍼센트가 십이월 구일에서 십일에서 있을 연방정부, 연방정부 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거의 확실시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들도 지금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우산업이 일 점 사삼, 나스닥이 영 점 육칠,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그러니까 미국 주식은 어떻게 해서든 저점을 찍어도 결국에 가서 이렇게 오릅니다. 그러니까 서학개미들이 팔십사조를 그냥 때려박지 않습니까, 이게. 코스피는 조금 뭐 엄청난 불장을 보이면서 쭉쭉 올라서다가 요즘에 이 환율 문제 때문에 환율 변동성이 워낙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달러 따라가고 원화는 그냥 냅다 버려버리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고 있는데, 환율 변동성이 어느 정도 극복이 되면 요 나스닥의 기술주 중심으로 또 차고 올라갈 수 있는 또, 또 하나의 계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조금 환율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천사백육십육 원, 칠십 원까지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채권 시장 전문가 구십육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라고 말하면 되죠. 십일월 한국은행은 기준금리 동결할 것이다. 당연히 동결해야죠. 지금 집값 변동성도 있고 환율 변동성도 워낙에 지금 계속해서 압박에 압박을 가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여러모로 중앙은행으로서는 컨트롤하기 좀 힘들다. 그래서 기준금리를 동결로 가져갈 가능성 높다. 그래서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대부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마이클 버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사람은 거의 이제 야바위꾼 비슷합니다. 그냥 뭐 기술주 에이아이 거품이 끼어 있다. 그래서 그냥 아니 미국같이 단단한 주식시장이 이런 야바위꾼 같은 사람의 말 한마디 그냥 떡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그냥 막 난리가 났는데, 뭐 그린스펀이 이천오 년에 버블 없다고 했는데 버블 터졌지 않았느냐. 파월이 지금 뭐 에이아이 기업은 실질적으로 이제 이익을 내고 있다, profitable 하고 있는데 뭔 소리 하고 있느냐. 뭐 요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 양반은 무조건 에이아이 거품이라고 계속 몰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파월까지도 지금 에이아이 기업 수익 낸다는 <laughs> 말을 했는데, 한 개인 야바이, 야바이에 가까운 사람이 이런 식으로 지금 미국 주식 시장을 또 흔들고 있다는 것도 참 희한한 시장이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알파벳 A 같은 경우는 이런 마이클 버리의 에이아이 거품론에 거의 뭐 비웃기라도 하듯이 지금 올라가는 거 보십시오. 역시 워렌 버핏이 천재인 건 이런 식으로 알파벳 A가 치고 올라간 걸 어떻게 알았을까? 거의 육 조 이상을 몰빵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때려 박으니까 그냥 쫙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아무튼 뭐 보기 좋게 마이클 버리의 에이아이 거품론을 지금 제치고 제미나이가 거의 삼 점 영이 나왔는데 난리가 났죠. 그래서 지금 요 제미나이의 역습 때문에 엔비디아가 지금 주춤거리고 있는 뭐 마이너스 이 점 오구까지 빠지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산 종목인데 지금 에이아이 이 대세가 거의 구글 쪽으로 지금 기울어가는 거 아니냐라는 또 공포감이 지금 확산이 되고 있고요. 오라클도 지금 뭐 거의 이삼백, 이백 넘기도 지금 힘들고 거의 삼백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여기도 지금 상당히 지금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것도 워낙에 구글의 그 제미나이 삼 점 영이 강력한 어떤 기반, 기술력 기반을 위해서 지금 확장력을 지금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어려워질 전망을 예, 가고, 갖고 있는데, 얼마나 엔비디아와 오라클이 더 치고 올라갈지, 뭐 같이 동조해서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지금 미국 주식시장은 산타랠리를 기대할 만큼 계속적인 스탯을 쌓아나가서 연말까지 오름세로 올라갈 전망이 크고요. 에이아이 거품론이 대두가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걸 좀 돌파하는, 허들을 넘어가는 어떤 양상으로 치달을 가능성 높고, 코스피 시장도 지금 거의 뭐 조정기에 와 있지만 요 조정기를 좀 단기적으로 극복하고 함께 합류할 가능성도 큽니다. 반대급부로 아파트 거래량은 지금 뭐 천백사십팔 건을 찍고 있는데 거의 이제 천오백 건도 안 나올 지금 공산이에요. 그러니까 금융시장은 이렇게 팽팽 돌아가고 있는데 반대급부로 지금 아파트 시장은 거의 박살이 날 가능성 높다. 지금 뭐 계속해서 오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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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다 하는데 실질적으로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가고 부동산 시장 안에서 돈이, 자금이 다 빠져나갑니다. 실질적으로 빠져나간다는 의미는 대기 자금이 기본적으로 팔십 조가 예치가 돼 있는 게 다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 들어와야 되는데 반대로 이제 뭐 진입을 주저주저하고 오히려 역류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 금융시장적으로 지금 다 빠져나가고 있어서 거래량은 더 줄고 거래가는 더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요. 몇몇 입지가 좋은 서울 아파트 그런 곳들만 신고가 최고가를 찍겠지만 실질적인 비강남 아파트 그리고 수도권 경기권은 상당한 어떤 이 가격 하락에 굉장한 위기감을 느낄 정도로 십이월 들어서 그리고 내년 일, 이월 들어서 그리고 내년도에 양도세 이제 중과 때리지 않습니까? 삼십 퍼센트 중과가 돼버리면 다주택자들이 다 그 기존에 가지고 있는 물량 풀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무주택자 되시는 분들은 잘 지켜보시면서 이런 어떤 청량리 롯데캐슬 같은 거, 롯데캐슬은 잡아야죠. 일단 한번 던져보십시오. 선당 후금 해도 됩니다. 당첨돼서 아유 감, 감당 안 돼 하고 그냥 놔버려도 되니까 그냥 연습한다 생각하고 그냥 예, 한번 지원 한번 해보는 거고, 그리고 아파트 거래량 추이, 거래가 상당히 하락할 조짐이 크기, 크기 때문에 그 포인트별로 좀 잘 찍어서 접근해 나가신다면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올 한 해 그리고 내년 초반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삼억 가지고 이십억 아파트를 잡을 수 있다. 지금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는, 꽁꽁 묶여있는 이 서울시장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근데 틈새가 생기지 않았습니까? 청량리 롯데캐슬, 서울 롯데캐슬에서 삼억을 가지고 이십억을 잡을 수 있다는 거는 굉장한 기회다. 일단은 토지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고요. 무주택자라면 이런 틈새와 기회는 좀 잘 잡으실 수 있길 바라고요. 그리고 구축 하락 지점도 저의 포인트를 좀 잘 잡으셔서 골든타임 뭐 차곡차곡 잡아 나가신다면 분명히 여러분 눈앞에 목표한 바가 현실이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오늘도 정말 그런 기대를 가지고 힘차게 전진하실 수 있는 하루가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